네, 여기는 아직도 타르투고 지금은 리가 방향으로 가는 길목에 있는 발가라는 도시를 가는데, 발가는 도시 한가운데로 Estonia랑 Latvia의 국경선이 지나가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도시가 두 개로 나뉘어져 있고, 근데 국경이 오픈돼 있어서 도시에서 생활하는 데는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지금은 발가로 가기 위해서 일단 비상식량을 좀 사고, 또 박스가 필요하거든요. 히치하이킹 하려면. 그래서 박스도 사고, 박스를 사는 게 아니라 그냥 박스 비슷한 거 구하려고 쇼핑센터 주변을 가고 있어요. 그리고 거기 주변에 히치하이킹 스팟이 있기 때문에 거기 가서 차를 잡을 겁니다. 그래도 이렇게 시골 느낌이 나긴 하는데 러시아에 있는 작은 도시들이랑 좀 다른 거는 그래도 이게 환경 규제가 잘 돼 있어서 도시에서 매연 냄새가 심하진 않아요. 가다 보니까 숲이 되게 좋은데 저기? 가봐야겠다. 예, 여기가 발가랑 엘바로 가는 길목인데 뭐 발가 가는 차 없으면 엘바 가는 차 얻어 타야죠. 자, 이제 발가, 탈린, 보루로 가는 분기점이 보이죠. 저기에서 발가 쪽으로 빠지는 차들은 그냥 그 방향으로 가는 게 거의 보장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차를 얻어 탈 수 있는 확률이 올라가니까 저런 곳에서 히치하이킹을 하는 게 아주 유리합니다. 일단은 먹을 것도 사야 되고 ATM에서 돈도 뽑아야 되니까 여기 옆에 있는 쇼핑몰 먼저 들렸다 갈게요. 쇼핑몰에 왔고 저기 보면 오른쪽 위에 케스쿠스라고 적혀 있잖아요. 그 라우나 케스쿠스. 여기는 Estonia에서 keskus 하면 백화점이나 큰 쇼핑몰 이런 거를 말하는 것 같아요. 쇼핑몰 갈 때마다 저 말이 써져 있어.
Stopper도 만들었고, 이거 어떻게 만든 거냐면 버리는 쇼핑백 있죠. 버리는 이런 쇼핑백 뒤로 찢어가지고 이렇게 두껍게 만들었어요. 이제 히치하이킹 spot으로 갑니다. 보통 히치하이킹 하면은 15분 안에는 잡히는 게 일반적이고, 뭐 더 걸릴 수도 있고 바로 잡힐 수도 있고, 그거는 100% 운에 달린 거죠. 네, 이 표지판 보이시나요? 표지판처럼 발간 여기서 80km 정도 떨어져 있어요. 자동차로 한 1시간 정도 걸리는 거리고, 하이킹 spot에 거의 다 도착을 한 것 같고, 또 중요한 게 차가 많이 다닌다고 해서 꼭 좋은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그 차가 나를 위해서 세울 수 있는 공간이 있는가, 그것도 잘 파악을 해야 돼요. 지금 보니까 뭐 어떻게 된 거지? 일단 저 길을 건너야 될 것 같아요. 어제 구글맵 Street View로 어디서 서야 이게 차가 나를 위해서 서줄 수 있을까 해서 찾아봤는데 그쪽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아, 오늘 날씨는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바람이 조금 세긴 한데 버틸만한 정도고, 하늘은 보시면 알겠지만 되게 맑고 햇빛도 잘 들어서 되게 기분 좋은 날인 것 같아요. 차가 빨리 잡혀야 될 텐데. 아, 차 더럽게 안 잡히네요. 야, 지금 차가 거의 1시간 반째 안 잡히고 있어서 지금 열심히 걸어가고 있어요. 중간에 엘바라는 꽤 규모가 있는 마을이 있기 때문에 거기서 잘 수 있고, 그래서 자는 문제는 큰 걱정이 안 되는데, 발가까지 가는 차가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일단은 Estonia 안에서 발가까지 가는 사람들이 많이 없는 것 같고, 국경에 있는 도시이기 때문에 일단 중간에 엘바까지 가는 거를 오늘 목표로 하고 발가까지 어떻게 가야 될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좋은 거는 걸어가다 보니까 경치는 죽여요. 진짜 딱 뭔가 북유럽 하면 떠오르는 그런 하늘이 걸려 있어요.
엘바까지 17km 남은 듯하고요. 한 지금 5km 걸었나? 타르투에서 10km 떨어졌다네요. 10km 걸었다. 이제 여기 인도도 없어요. 그냥 걸어야 돼. 방법이 없어. 차가 안 잡히니까 뭐 가야지 어떻겠습니까. 구글 맵에서 보니까 4시간 걸린다고 하는데 지금 4시간 걸리면 엘바에 아마 저녁 때쯤에 도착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숙소에 체크인을 할 수 있는 시간은 넉넉하니까 큰 걱정은 안 합니다. 근데 내일이 걱정이네. 발가를 어떻게 가야 될지. 일단 엘바에 도착을 한다고 해도 발가까지는 50km, 60km 남았으니까 그거를 하루에 걸어가는 거는 제가 특전사가 아닌 이상 불가능한 일이고 방법을 한번 찾아봐야겠네요. 아, 근데 진짜 신발 사길 잘했네. 내가 예전에 신던 운동화가 발목이 짧아서 이게 발을 잘못 디뎠다가 발목이 접힐 뻔했거든요. 그대로 한국으로 돌아갈 뻔해가지고 발목까지 올라오는 부츠를 하나 샀어요. 돈이 좀 깨지긴 했지만 이게 좋은 게 이렇게 좀 상태가 안 좋은 도로라도 그냥 걸어갈 수 있어요. 예전에 운동화 같은 경우는 아마 걸어갔으면 발이 엄청 아팠겠죠. 그게 도로가 울퉁불퉁한 게 발에 다 느껴지는 정도로 말랑말랑한 운동화여가지고 신발 사길 잘했어. 하늘 좀 보세요. 하늘 엄청 이뻐. 상황은 개판이긴 한데 주변의 풍경은 괜찮으니까 버틸만 합니다. 앞에 버스 정류장 있네. 버스를 탈까 그냥? 가격을 한번 물어봐야겠어요. 얼마 안 하겠지. 엘바까지 가서 오늘 안에 발가를 한번 도달할 수 있는지를 조사를 해봐야겠다. 버스를 한번 기다릴게요. 저희 버스 정류장에서 한번 엘바나 발가로 가는 차가 있나 한번 시도를 해보고, 없으면 뭐 어쩌 발가 가는 차인데 안 태워줬겠지 나. 뭐 없으면은 엘바를 가는 버스를 타야겠어요. 타고 엘바에서 발가를 가는 방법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일단 버스를 얻어 타서 엘바로 왔는데 여기에서 현지인이랑 대화를 해보니까 알게 된 사실이 여기 다니는 버스가 공짜래요. 그러니까 할 필요가 없었던 거죠. <laughs> 안 태워주는 이유가 있었어. 그래서 여기서 버스랑 트램 타고 발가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발가로 이동을 하면 아마 저녁 7시쯤 될 것 같아요. 지금까지 한 게 의미가 없었어. <laughs> 그래도 타르투에서 뭐 옆에 있는 롱구나 그런 지방 도시로 갈 때는 버스 타시면 공짜니까 좋은 정보 하나 얻었습니다. 기차 타고 가려고요. 기차 공짜라고. 기차가 공짜라고 하니까 뭐.
No linn on väike ja nüüd on jah võetud sellele odavamale koba nagu jah, sellele, aga.
발가는 엘바에서 한 1시간 정도 가면은 도착을 하는 것 같아요. 속도는 90km 나오네. 되게 기차가 깔끔하고 깨끗하고 최근에 만든 것 같아요.
Saabuv peatus on Mägiste. Selles peatuses toimub väljumine ainult läbi C ala.
라고 합니다. 저기 노을이 진 것 같은데 위로는 구름이 깔려서 하늘이 둘로 갈라진 것 같아요. 되게 큰 건물인 줄 알았어. 거의 다 도착을 했네요. 아, 지금 너무 졸려. 하루 종일 걷고 그랬더니 지금 머리 대면 잘 것 같아.
Järgmine peatus on.
발가역 도착했고 저기 보면 이렇게 있죠. One city, two states. 실제로 발가는 도시 가운데에 국경선이 있어요. 그래서 도시 하나가 A city of two countries.
두 나라가 같이 쓰는 도시 그런 셈이에요. 아, 이제 숙소로 가야지. 아, 빨리 자고 싶다. 네, 숙소로 가고 있어요. 보면 도시가 되게 타르투보다 사람 더 없고 되게 뭔가 평화롭다. 근데 밤에 나오면 정말 <laughs> 무서울 것 같긴 해. 구글 지도를 봤는데 여기 기차 내린 곳에서 숙소까지 30분? 네, 버스 타도 30분 걸린대요. 뭐 30분 걸어야지 뭐. 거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대체로 이렇게 생겼고 제 노을 되게 예쁘다. 카메라가 안 좋아서 안 담기네. 살짝 보라색? 제 눈에만 일단 담아두겠습니다. 시골 느낌 확 나죠. 오, 진짜 멋있다. 도시 가운데 이렇게 호수가 있어요. 산책하는 사람들 몇 명 있네. 숙소로 왔는데 오다가 저기 뭐 셰퍼드 했던 것 같아요. 맹견이 있어가지고 <laughs> 좀 쫄았어요. 울타리 안에 있는 애긴 했는데 울타리를 뛰어넘을 수 있을 정도로 크더라고. <laughs> 졸라 졸라 무서워. <laughs> 숙소는 되게 따봉, 되게 좋아요.
지금은 라트비아로 가고 있어요. 지금 여긴 Estonia고 한 7분 정도 걸으면 라트비아로 갈 수 있습니다. 거기에 있는 카페를 한번 가볼 거예요. 자, 발가가 더 이상 아니라고 보이죠? 여기서부터는 발가가 아니라 발카입니다. Estonia 발가? 저기 보면 라트비아의 발카, 그리고 앞에 라트비아 국기가 걸려 있어요. 그래서 저는 지금 라트비아에 왔습니다. 그리고 저녁은 Estonia에서 먹을 거예요. 점심은 라트비아에서. 여기 주변에 학교인 것 같은데 애들도 많고 저기 뭐 작은 축구장 같은 것도 있고. 네. 사실은 아까 구글 지도에 있었던 카페를 가려고 했는데 안 보이더라고요. 문을 닫은 건지 제가 못 찾은 건지 모르겠는데 그냥 그래서 다운타운 가고 있어요. 다시 Estonia. 식당 가려다가 식당 찾기가 어려워서 그냥 귀찮아서 마트에서 먹을 거 사가지고 숙소 가서 해 먹으려고요. 여기도 국경이네. 여기는 국경선이 랜드마크네. 다른 건 뭐 많이 볼 게 없어요. Republic of Latvia.
여기도 Latvia 가는 길이라고. Latvia.